자, 이제 도면화 바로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도면화 세팅을 먼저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건축 평면도를 뭐 이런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만든다. 그리고 건축 단면도를 이렇게 표현을 한다. 입면도는 이렇게 표현을 할 거고, 그리고 시트는 이제 시트에다가 이 view를 이렇게 배치를 할 겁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이걸 가지고 디더블유지나 피디에프로 내보내 가지고 최종적으로 이제 강의를 마칠 건데, 자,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이제 도미, 그 색깔이나 이제 뭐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해야 되죠. 지금 우리가 만든 모델은요, 우리가 만든 현재 만든 도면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일단 선들이 모두 다 검정색이죠. 지금 제가 이렇게 밝은 화면으로 해서 그러는데, 자, 우리 view에서, view에서 캔버스 테마 이렇게 딱 해주시면 전부 다 하얀, 하얀색 선입니다. 자, 이거를 지금 음영 처리를 해서 그런데요. 만약에 이 음영 처리를, 이제 음영 처리를 은선으로 바꿔주시게 되면 이렇게 배경이 검은 상태가 만들어지고, 이 상태에서 여기 모든 선들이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선 굵기가 굵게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자, 우리는 여기서, 어, 뭘 해야 되죠? view에서, view에서 왼쪽에 가는 선 있죠? 이 눌러주시게 되면 선이 얇아집니다. 이거는 작업할 때고요. 출력할 때는 이 선으로 출력이 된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되냐면요. 어, 우리가 이제 캐드로 작업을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이 여기 보시면은 이 기둥 있죠? 이 기둥에다가, 이 기둥, 이 라인에다가 노란 선을 넣고, 노란 선을 넣고, 그리고 출력을 걸었을 때 이 노란 선인 기둥은 예를 들어서 두께가 영 점 삼오 밀리미터가 되는 그 두께로 이제 출력이 되어야 된다라고 보통 생각을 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작업들을 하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캐드의 레이어 선을 가지고 우리가 두께를 지정을 한다. 그 캐드의 레이어의 그 선 색깔 가지고 두께를 지정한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그러면 레빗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요. 사실 여기는 선 색깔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바로 이 객체는 두께가 얼마다라고 지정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하는데 왜 제가 굳이 여기서 이렇게 캐드 색깔 선과 동일하게 맞췄냐면, 어, 이렇게 맞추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좀 안심을 하실 겁니다. 이 작업을 할 때 이제 여기가 이 선이, 어, 두께가 노란색이니까 아, 이게 두께가 한 영 점 삼오 정도 되겠다. 자주 색깔이니까 몇 정도 되겠다. 이런 것들이 아마 판단이 서실 거고요. 두 번째는 이걸 캐드로 내보냈을 때의, 어, 색깔이나 이런 것들을, 어, 어떻게 보면 여기서 미리 확인하겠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어쨌든 그 이 BIM tool 자체에서 우리가 출력을 한다는 개념은요, 그 객체 자체가 정보를 감-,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선이나 레이어를, 선의 레이어를 가지고 뭔가 디테일하게 하진 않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객체가 이렇게 담고 있는 정보들이 있으니까 이 정보들을 기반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정보들을 기반으로 이제 도면을 또 그릴 수 있고요. 자, 그런데 우리 캐드로 내보내야 된다라든지 아니면 여기에 있는 그 선의 색깔들을 이제 익숙하니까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 분들을, 분들은 이제 제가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신 분들은 몇 가지 생략해서 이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완전히, 완전히 그냥 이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내가 원하는, 어, 두께로 반영한다 생각을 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 기둥을 보는데 이 기둥을 선택했더니 얘 기둥은요, 어떤 범위에 속해 있냐면요, 구조 기둥이라는 범위에 속해 있습니다. 이건 뭘 얘기하냐면요, 이 모든 객체들은요, 어디에 분류가 되어 있거든요. 그 분류가 카테고리라는 이름 하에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패밀리라는 게 있죠. 패밀리를 이렇게 열어주시게 되면 가구, 경사로, 계단 이런 식으로 이름이 앞에 붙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이런 이름이 바로 어, 카테고리 이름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부분적으로는 아닌 것들도 있는데 일단 거의 다 그렇다 생각을 해주시면, 우리가 이 기둥이라는 거는요, 이 기둥이라는 이 패밀리는, 이 객체는, 자, 이름은 유형, 어, 이름은 콘크리트 직사각형 기둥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기둥은 이제 구조 기둥이라는 카테고리에 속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조 기둥이라는 카테고리를 여기서 찾아주시면 이렇게 열어주셨을 때, 어, 콘크리트 직사각형 기둥이라고 하는 이 패밀리가 보이죠? 자, 자, 제가 뭘 하려고 하냐면요, 얘를 제어를 할 겁니다. 자, 얘도 구조 기둥이고요. 얘도 구조 기둥입니다. 다른, 어, 구조 기둥에 다른 얘를 사용을 해서 만들더라도, 이걸 만들더라도 똑같은 구조 기둥 하에 이렇게 속해 있는 거죠. 그러면 저희는 일괄적으로 이 모든 구조 기둥에다가 이 단면으로 잘려 있는 부분들은, 어, 굵게 표시를 하겠다라는 걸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걸 어떻게 하냐면, 자, view에서 가시성 그래픽이라는 도구가 있죠. 이 도구를 눌러서 여기 평면도라고 하는 이 부분에 왼쪽에 구조 기둥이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찾습니다. 구조 기둥 찾았죠? 자, 이걸 잘 보시면은 이 구조 기둥이라는 카테고리인 줄 어떻게 알았냐면 위에 보시면은 모델 카테고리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삼 차원 모델의, 어, 범주 중에서 그 삼 차원 모델인 카테고리들 중에서 여기 리스트들이 모두 이제 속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구조 기둥이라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면요, 투영 표면에 어떤 선을 만들 건지, 잘라내는 부분에 어떤 선을 만들 건지 이런 걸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딱 봐도 이 기둥은요, 이 평면도에서 잘려 있죠. 평면도에서 잘려 있는 부분은 여기서 설정하는 겁니다. 그럼 선에다가 재지정에다가 두께를 제가 지정을 할 수 있는데, 이 두께를 지정할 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총 십육 번까지 있습니다. 일 번이 몇 밀리인지 모르겠고요, 이 번이 몇 밀리인지 모르겠지만 두께에 대한 이런 리스트가 열여섯 가지를 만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제가 한 오 번을 이렇게 지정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확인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선이, 어, 가중치가 반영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view 탭에 들어가셔서 가는 선이라는 이 도구를 눌러주시게 되면요, 기둥이 갑자기 굵어진 것을 알 수 있죠. 그 전에는 자, 자, 그 전에는 이런 상태였고요. 이거를 제가 view의 가시성 그래픽에서 구조 기둥이라는 카테고리를 찾았더니 이 카테고리를 모두 일괄적으로 어떤 특정 두께를 지정하겠다라고 지정하는 겁니다. 자, 카테고리 오 번이라고 지정을 하게 되면 확인, 확인해서 오 번으로 지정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내가 어, 선 가중치를 개별적으로 따로따로 제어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자, 이제 그 기둥은 됐으니까 예를 들면, 어, 뭘 해볼까요? 저기 이 문을, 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도 문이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이 문 카테고리 일괄적으로 다 동일하게 이런 이제 선 가중치를 지정을 해버리면 우리가 나중에 좀 불편하겠죠. 그래서 자, 이번에는 똑같이 view에서, 어, 가시성 그래픽이라는 도구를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면 쭉 내렸을 때 문이라는 이 카테고리를 찾습니다. 찾으면 바로, 어, 내가 어떤 특정 잘라내져 있는 부분과, 어, 입면으로 보이는 부분을 제어를 해서 넣을 수는 있겠지만 이제 한꺼번에 제어하지 말고 여기서 만약에 플러스로 눌러, 누르시게 되면요, 세부적인 그 서브 카테고리들이 나옵니다. 이제 하위 카테고리입니다. 이 하위 카테고리에 따로따로 우리가 잘라내진 부분은 어떤 선으로 할 건지, 그리고 이제 투영되는 부분은 어떤 선으로 어떤 두께로 할 건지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 일단 저희는, 저는 이제 방금 설명드린 거에서 이런 선 두께를 여기서 지정하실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선 두께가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있는데요. 일 번은 대체 몇 밀리고 이 번은 대체 몇 밀리냐. 자, 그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요. 취소 눌러주시고, 자, 위에서 관리 탭에, 관리 탭에 추가 설정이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자, 이 추가 설정 도구 눌러주시게 되면 선 두께라고 하는 도구가 있거든요. 자, 이 두께 눌러주셨을 때 이런 창이 하나 뜨죠. 자, 일단 다른 거 이제 이 스케일마다 따로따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무시하시고요. 일 번은 영 점 일팔, 이 번은 영 점 이오, 삼 번은 영 점 삼오 이런 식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선두께 위주로 이렇게 제일 작은 거부터 큰 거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하셔야 되고요. 일단 이렇게 나열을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선두께를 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두께에다가 영 점 일팔, 영 점 이오, 영 점 삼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어, 만들 거냐면요. 자, 여기서 일 번은 영 점 영이오, 이 번은 영 점 영오, 삼 번은 영 점 영칠, 사 번은 영 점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십 번까지 영 점 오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부터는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건 이건 제가 정한 겁니다. 그냥. 자, 여러분들이 세부적으로 좀 더 조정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위, 위로 올라가면서 좀 더 두꺼워져야 된다. 일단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나중에 큰 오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선 두께를, 어, 가지고 일 번부터 이거는 레빗의 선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은 영 점 영이오 이제 바로 만들겠습니다. 자, 만들 때 우리가 지금, 어, 스케일별로 일 대 십일 때는 일 번은 몇 두께로 하겠다 이런 걸 따로따로 지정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 그냥 삭제하시고 어차피, 어, 씨티비로 한 번에 뽑으시잖아요. 캐드로 하셔도. 그래서 이거를 전부 삭제를 하고, 자, 다 삭제했고요. 일 대 백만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백 하나 만든다고 해서 다른 스케일에서는 적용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스케일에서 한 번에 적용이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일 번은 영 점 영이오라고 하는 두께를 가진 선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번은 영 점 영오라고 만들 겁니다. 영 점 영오. 그 다음에 삼 번은요 영 점 영칠입니다. 자, 여기는 영 점 영칠. 그리고 사 번부터 영 점 일, 영 점 일오, 영 점 이, 영 점 이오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영 점 일, 여기는 영 점 일오, 영 점 이, 영 점 이오, 영 점 삼, 영 점 삼오, 그리고 영 점 사까지 끝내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영 점 영이오부터 육, 그 육 밀리미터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고, 자, 이거는 모델선이거든요. 제 투시선이 있습니다. 투시선. 모델선과 투시선, 주석선 전부 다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은데, 우리가 도면화에 보통 사용되는 거는 주석선이 되겠고요. 모델선과 주석선. 그래서 주석선도 같이 영 점 영이오, 영 점 영오, 영 점 영칠, 그 다음에 영 점 일, 영 점 일오, 영 점 이, 영 점 이오, 영 점 삼, 영 점 삼오, 영 점 사 이렇게 지정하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지정하겠습니다. 투시선은 쓰리디입니다. 쓰리디. 쓰리디 선에도 이제 어떤 위계가 필요하다면 하시면 되는데, 저는 영 점 영이오 해서 전부 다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얇은 선으로 통일을 해서 투시도는 전부 다 얇은 선을 보여주겠다. 자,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바꾸셔도 됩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는 이런 선 두께를 이제 가지고 일 번 패널, 일 번 선을 쓰시면은 영 점 영이오다라는 것을, 어, 나중에 이걸 따로 뭐 출력을 하신다든지, 어, 캡처를 하신다든지 하셔가지고 모니터 앞에다가 놔둬주시면은, 어, 좀 보기가 좋겠죠. 자, 그렇게 해서 저처럼 여기 이렇게 엑셀로 정리를 하셔도 되고요. 자, 일 번부터 이렇게 레빗, 어, 선 가중치는, 어, 세팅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선 두께를 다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 색깔별로 만약에 내가 일 번으로 지정을 하면은 일 번은 무조건 색깔을 빨간색으로 지정을 하자라는 그런 약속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어, 자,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요. 일단 저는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 이거는요, 어, 영 점 사를 쓸 겁니다. 만약에 그러면 제가 view에서 가시성 그래픽에서 기둥이라는 구조 기둥이라는 카테고리를 찾아서, 어, 찾아서 이게 잘라내기의 선 부분 있죠? 선에다가 저는 두께를, 어, 영 점 사를 쓸 거기 때문에 예를 들면 십을 누릅니다. 십을 두께를 쓰고요. 어, 십이란 두께는요 영 점 사인데 어떻게, 아, 죄송합니다. 아, 맞네요. 어, 죄송합니다. 영 점 오네요. 십이. 잠시만요. 제가 뭐 잘못했나 봅니다. 다시 그 관리 추가 설정 선 두께 십은 영 점 사네요. 제가 뭘 빠뜨렸는 것 같습니다. 삼. 아, 여기 어, 죄송합니다. 팔 번 있죠? 팔 번은 선가중치 번호 팔 번은 영 점 삼이고요. 구 번은 영 점 사, 십 번은 영 점 오입니다. 그러면 영 점 삼오, 영. 잠시만요. 칠 번이 영 점 이오, 팔 번이 영 점 삼입니다. 그리고 구 번이 영 점 사고요. 십 번이 영 점 오입니다. 구 번이 영 점 사고 십 번이 영 점 오입니다. 저는 구 번을 여기도 수정할게요. 구 번이 영 점 사 그리고 십 번이 영 점 오 이렇게 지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정하고요. 자, 다시 보시면은 저는, 저는 그 기둥 있죠, 기둥. 어, 여기는 표시가 안 돼 있는데 구조 기둥이라는 카테고리는요. 자, 이 그 영 점 사 밀리미터를 쓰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 가중치를 구 번을 쓸 건데요. 구 번이라는 이걸 쓰시면요, 무조건 선색을, 어, 이 그 우리 캐드의 소위 이 번 색깔, 노란 색깔을 쓰시면 됩니다. 이거를 뭐 자동으로 매칭은 안 되고 그냥 내가 그냥 이거 지정할 때 노란 선, 이건 노란 선이다 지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색깔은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굳이 작업할 때 이거는 캐드에서 노란색, 노란색 선이다 라는 걸 좀 인지하기 위해서 작업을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 view에서 이제 여기 가시성 그래픽 들어가신 다음에 어, 구조 기둥이라는 걸 찾습니다. 구조 기둥 찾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잘라내기 부분 선 있죠? 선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구 번을 넣을 거고요. 구 번은, 구 번은 노란색이니까 여기서 색상을 그냥 노란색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오오, 이오오 공. 제가, 어, 정리를 해뒀잖아요. 요대로 구 번 쓰면은 이거 넣고 팔 번을 쓰면 초록색 넣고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그럼 만들어졌죠? 그럼 확인했을 때 이제, 어, 캐드선으로, 캐드선처럼 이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사실 뭐 <laughs> 큰 의미는 없는데, 어, 일단 여러분들이 좀 일반적으로 대다수 분들이 그 캐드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이제 요구를 하셔가지고 제가, 어, 이 부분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번 영상은요, 뭐 평면도 다 하는 게 아니고 어떤 방식으로 도면화를 이제 우리가 진행할 건지, 그래서 그 도면화에 대한 자, 이런 세팅 중에서 이제 우리 일단 그, 어, 은선으로 이렇게 바꿔봤고요. 은선으로 바꿔봤고, 그리고 가시성 그래픽으로 해서 이제 각각 제어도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선두께, 선두께를 만들어서 이렇게 일 번부터 십육 번을 전부 선두께를 이렇게 지정을 하겠다라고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어, 이 정도 보고요. 어, 파악해야 될 게 몇 가지가 더 있는데 두 가지만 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자, 우리가 여기서 나중에 도면을 작업을 할 때요. 저 도면 작업을 할 때, 어, 사용해야 될 레이어들이 또 있죠. 그 우리가 지금 여기 이 쓰리디 객체는 만들어져 있는데 투디 요소들을 우리가 좀 자체적으로 만들어야 될 수도 있고, 특히나 선 같은 것도 따로 만들어야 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 중심선 있죠? 중심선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만드냐면 주석에서 여기 상세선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세선 도구를 사용을 하면 이 일 층에서만 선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 자, 이렇게 상세선 누르고 이렇게 그리잖아요. 선을 하나 그렸습니다. 이 선은요, 다른 층에 들어갔을 때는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 일 층에서만 그려지는, 어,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층에서 만약에 그린 선이, 어, 예, 예를 들어서 주석선에, 주석에 상세선 있죠? 이거를 이렇게 클릭하셔서 만드시게 되면 이건 일 층에는 안 보이게 되는 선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다가 중심선을 나중에 그을 건데 중심선은 주석에서 상세선으로 중심선이라는 레이어를 찾아서 만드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캐드에서 레이어 만들듯이, 어, 선의 레이어 만드시면 됩니다. 자, 관리에서 추가 설정에 있습니다. 추가 설정에 선 스타일 있죠. 이거 눌러주시고 여기서 우리 레이어 만들듯이 하나씩 만드시는 겁니다. 자, 그럼 하위 카테고리 수정해서 새로 작성 눌러주시고 자, 씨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심선이니까 중심선 이렇게 할까요? 자, 여기 지금 오른쪽, 어, 저희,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캐드에서 중심선이라고 하는 레이어, 마감 노출방수라고 하는 레이어, 우리가 캐드에서 사용하고 있는 레이어들이 있겠죠? 그 레이어들을 전부 다 이렇게 선으로 이제 미리 다 만들어 놓으시면 다 여기가 구축이 되어 있으면 만약에 유사시에, 어, 진짜 완전 비추하는 방법인데, 어, 유사시에 우리가, 어, 급한 불은 이제 그냥 캐드가 익숙하시면 이렇게 선으로 그냥 그려, 그리셔가지고, 어, 그런 것들을 조금, 어, 이제 병행해서 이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어, 굳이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자, 중심선이라고 하는 이 그 선 스타일, 그 레이어를 하나 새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선 두께는 일 번으로 지정할 건데요. 일 번으로 지정을 하면 여기서 무슨 색깔로 써야 되는지 나오죠. 이거 일 번으로 쓰면요, 이오오공일, 아, 이오오공공이라는 일 번의 캐드 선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이고요. 이거는 레빗 일 번이고, 이거는 색깔을 이걸로 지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주석에서 예를 들어서 상세선 누른다. 그러면 여기 이거 선 스타일을 중심선 눌러서요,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캐드처럼 이제 작업하시는 거죠. 자, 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 부분만 설명을 드리고 이제 다음 평면도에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벽체를 봤더니 벽체의, 어, 세부적인 이 부분은 골조가 되고요. 이 부분은 마감이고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그런 것들을 제어하기가, 어, 지금 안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View tab에 들어가셔서 이제 가시성 그래픽 눌러주시게 되면 벽이라는 카테고리를 찾아봤을 때 벽이라는 카테고리를 찾아봤을 때 이거를 벽 통째로 다 똑같은 선을 매길 수는 없잖아요. 그럼 이걸 열어서 봤더니 우리가 따로 먹일 수 있는 내용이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개밖에. 자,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가 제대로 뭔가, 어, 진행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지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여기 절단선 스타일이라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자, 이걸 딱 눌러주시게 되면 편집에 구조, 하지재, 단열 공기층, 마감재 일, 이 이렇게 있는 이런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구조는 선 두께가 몇으로 돼야 되는지 나오고 그때 선 색상은 뭘로 해야 되는지 여기 지정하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자, 이거 어디서 봤냐면요. 자, 여기 취소 눌러고, 눌러주시고 벽체를 선택을 하셔서 유형 편집 들어가시면은 여기 구조의 편집이라는 부분 있죠? 여기서, 여기서 만들 때 여기 하나하나마다 이 재료 하나하나마다 특정 기능을 지정을 했습니다. 여기도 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지정 단열재는 어떤 레이어를 쓸까 딱 눌렀을 때 단열 공기층이라는 걸 쓰면 될 것 같다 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정 마감은 여기서 어떤 기능을 쓸까 딱 봤을 때 마감재 일과 마감재가 이가 있는데 여기서 이건 마감재 이로 써야겠다 라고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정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사실상 우리가 어 이제 사용하고 싶은 이 재료마다의 그 레이어를 어, 다섯 개 이상은 구분을 할 수 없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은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좀 어, 가장 베스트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이제 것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보시게 되면 레이어 중에서 구조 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요, 이제 구 번 선 가중치를 쓰시면 되고, 그때 색깔은 이오오이오입니다. 근데 이때 캐드로 내보낼 때는요, 콘크리트라고 하는 이런 그 레이어로 내보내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지재 이는요, 하지재 이는 어, 우리가 이제 벽체 가지고 조적이나 건식벽 이런 것들도 쓰잖아요. 그래서 그거 두 개를 통으로 묶어 가지고 이 둘 다 여기서 팔 번. 자, 자, 이거 어떻게 보면 비콘크리트, 비알씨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거를 여기 색깔은 초록색으로 지정을 하고 선 가중치 번호는 팔 번입니다. 그리고 위에 쭉 보시면은 쭉 올라가시면은 레이어 단열 공기층 삼 번 있죠? 네, 단열 공기층 삼 번은 단열재도 여기에 들어가고요. 네, 노, 그 노출 방수 말고 비노출 방수도 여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캐드 레이어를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자, 레빗은 여기에 이런 부분 캐드로 내보내는 부분에서 특히 이제 벽체에 레이어 내보내는 부분만 좀 약간 되게 제한적이거든요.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벽체 말고 바닥재 말고요. 이제 일반적인 그 가구라든지, 어, 그런, 그런 그 레이어들은 난간이라든지, 난간이라든지 이런 레이어들은 세부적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딱 다섯 가지로 한계가 있어서 일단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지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마감재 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바탕재일 때 마감재 일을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최종 마감재 있죠? 그거는 마감재 이라고 해서 마감과 노출방수 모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일단 모델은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거를 도면에 보이게끔, 잘 보이게끔 설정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지정 마감은 마감재 이 번, 이제 단열재는 단열 공기층, 그리고 지정 바탕은 제가 마감재, 어, 일 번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사 번짜리입니다. 자, 그리고 지정 마감 이거 마감이니까 단열재 오, 아, 이 번, 이제 오 번입니다. 자, 이걸로 사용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일단 지금 봤을 때는 아무것도 바뀐 건 없습니다.
자, 일단 제가 레이어 구분을 했지 여기에 view에 대한 가시 제어는 아직 안 했거든요. 그래서 view에 보시면은 가시성 그래픽 들어가셔서 여기 이번에 절단선 스타일 체크하시고 편집 누르신 다음에 구조 일은요, 아까 선 두께를 구 번으로 쓰기로 했고요. 그 구 번은요, 지금 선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그러면 구 번은 선 색깔을 노란색으로 쓰겠다 지정하시면 되겠고, 하지재는 팔 번을 어, 쓰기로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여기는 선 색깔은 초록색 영이오오공입니다. 그러면 팔 번이고 여기는 초록색인 영이오오공 이걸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열 공기층은 여기 보시면은 쭉 보셨을 때 단열 공기층 있죠? 여기에 쭉 보시면 선 가중치는 사 번, 그러니까 레빗 선 번호입니다. 어, 사 번으로 지정을 하고 이거는 일이팔, 일이팔, 일이팔 색깔로 지정하시면 됩니다. 사 번에 일이팔, 일이팔. 이건 사 번 쓰시고요. 여기는 일이팔은 이거거든요. 이거 눌러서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감재 일입니다. 마감재 일 같은 경우는 자, 마감재의 사 번이죠. 그러니까 이제 바탕재입니다. 바탕은 삼 번으로 했고요. 삼 번으로 했고 일구이, 일구이, 일구이입니다. 삼 번으로 할 거고 일구이, 일구이, 일구이 이겁니다. 자, 이거 해주시고 구 번 회색입니다. 자, 그리고 마감재 이 번, 최종적으로 마감재 이는 어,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이제 레빗 그 선가중치 번호는 이 번이고요. 이 번은 파란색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이 번으로 지정을 하고 이거를 파란색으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지정해 주시고 나면 확인 눌러 주시면 이제 어떻게 보이냐면 확인 이렇게 바뀝니다. 깔끔하죠? 여기 선을 여기 가는 선 이렇게 눌러 주시게 되면 자, 레이어가 따로따로 지정해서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선가중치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자, 여러분들 잘 판단을 해주시고 잘 넣어 주셔야 되고요. 어, 이거는 그 어떻게 보면 다시 역으로 캐드로 어떻게든 내보내 보겠다라는 의지가 좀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으로 이 벽체나 이제 바닥재나 그리고 이런 구조 기둥이나 이런 애들 레이어를 구분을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도면화할 때 표시를 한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어, 기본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어떻게 어, 미리 세팅을 해 놓느냐, 자, 이런 부분들을 위주로 설명을 드렸고요. 어, 프로젝트를 따로 저장을 해서 십사 번 해가지고 이거는 어, 도면화 세팅이죠. 도면화 이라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도면화라고 하는 거는 여기 선 두께를 우리가 원하는 카테고리나 원하는 레이어에다가 이렇게 지정하는 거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색깔을 반영을 해보고 뭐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 나머지는 실제로 건축 평면도를 만들기 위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제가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모델을 이렇게 보이게끔 설정하는 것들을 단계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 어, 이거 이 두께만 잘 만들어 놓으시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자, 두께만 잘 만들어 놓으시고, 지금 제가 다음 영상에서 요거까지 어, 지금 안 된 거 있거든요. 요거 이 벽체를 유형 편집해 가지고 이렇게 이거 수정하고 하면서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다시 개별적으로 한번 해보시고 다, 다음 영상을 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